네, 보통 영화 같은 데 보면 형사님들이 가죽 자켓 입고 오는 걸 보고 잘 보이고 싶어서 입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First of all, I'm honored to be here. My name is 근식장. My dream is police. I want to catch a criminal. 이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. 나는 오늘도 여전히 불안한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.
생리용품이 필요해서. 여자 화장실에 자판기 있어요. 갔다 올게요.
저
그럼 사다 주실래요? 내가 보고 직접 골라야 되는데.
갔다 오십시오.
산책 갔다 오시는 줄 알고.
그래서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는 겁니까?
저희가 CCTV를 확인해 봤는데 이건 갈비고 이건 전복입니다. 과일 몇 상자는 조금 이따 또 따로 올 겁니다.
네?
그리고 너 오늘 몇 시에 기로 했어? 오늘도 지각했지?
너 어디 있는지 몰라? 어디 있는지 정말 몰라? 정말 모르냐고!